은퇴하고 넥슨 취직해요, 형. 형 잘할 것 같은데.
받아주시면, 아, 절 많이 했으니까 아마 받아주시지 않...
그러면 MapleStory 네, 게임 기획 인턴 네, 특별 전형 네, 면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기 매기라고 혹시 아시나요?
네.
자기 매기라고 해서 이제 매기를 먹여 살려야 된다.
내 옷은 못, 입- 못 사 입더라도 내 애기는 옷을 사 입혀야죠.
그렇죠. 뽑아만 주신다면은 월급으로 한 달에 캐시로 받아도 괜찮습니다. 혹시 출근 첫날에는 어떤 걸 하면 될까요? 집에 장식해둔 파우치. 야, 넥슨이 아주 좋은 회사였네.
신입사원 촬영한다고 해서 왔는데.
아, 촬영.
아, 네네.
아, 네네.
사원증 촬영.
렌즈 한번 봐주시고. 오, 좋아요. 눈빛 너무 살아있어요.
윗사람이 먼저 먹어야 아랫사람이
네.
아유.
먹는다고 배웠.
같이 먹죠, 그러면.
네, 그럼 같이 드시죠. 예.
자, 하나, 둘, 셋.
셋. 디렉터님 되게 소식하시네요.
저 원래 많이 안 먹습니다. 네.
출근용사 김석진, 회사 다녀오겠습니다.